2017년 6월 고2 가형 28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limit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항함수를 잘 추론을 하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내에서 한번 보시면 가단서를 먼저 보시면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limit 요 값이 존재한다라고 적혀 있죠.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limit x가 a로 가시는데 분모 같은 경우는 x가 2일 때랑 마이너스 2일 때를 제외하고는 0이 되진 않죠. 그러면 분모가 0으로 가지 않으면 여튼 값은 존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 분모가 0으로 가실 때 분모가 0 근처로 감으로써 값이 존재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a가 2일 때랑 마이너스 2일 때 저 limit의 값이 존재하도록 문제를 세팅을 해달라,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limit x가 2로 갈 때 이때 이제 값이 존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로 갈 때도 값이 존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여기서 분자랑 값이 이 2랑 마이너스 2를 어떻게 근으로 가져야지만, 즉 얘가 0으로 가야 되지만 0으로 가려면 결국은 근을 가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의 식이 아마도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2는 일단 근으로 가진 다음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당연하게 그 뒤에는 어떤 식이 존재를 하겠죠. 자, 그러면 그 뒤의 식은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냐면 여기 나단서를 보셔야 되죠. 나단서를 보시면 문제에서 limit의 루트 fx 빼기 3x 플러스 1의 값이 존재를 해야 되는데 나에서 이 값이 존재를 하려면 지금 루트 fx 구조가 아마도 근사적으로 3x를 따라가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루트 fx가 만약에 차수가 1차보다 높게 되면 2차 이상 빼기 1차의 limit 값이니까 발산해요. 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2차 빼기 1차의 limit 값이니까 발산하게 되겠죠. 그러므로 저희는 왼쪽도 1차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4x랑 3x를 빼게 되면 이것도 발산하겠죠. 그러므로 이 루트 fx는 3x 근처의 값으로 식이 결정이 돼야 된다. 그러므로 fx는 제곱을 했을 때는 9x 제곱의 형태로 식이 만들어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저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fx 빼기 5x는 확실한 거는 최고차 계수가 9인 2차식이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므로 여기 땡땡땡 들어갈 식은 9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므로 fx는 5x 플러스 9 괄호에 x 플러스 2에 x 빼기 2가 되고요. 그래서 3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대입을 해주시면 15에다가 9, 5, 1. 그러므로 계산하시면 60이 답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문항이 어렵진 않은데 마찬가지로 수투는 기본적인 해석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도 잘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